창업이라는 게 사실 새로운 도전이니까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고.
첫 느낌이 딱 이거였어요. 그래, 이게 중국집이지.
예전보다 매출 이익이 많이 올랐죠. 안녕하세요. 연매출 4억 1천만 홍짜장 서울역점 임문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매출 5억 원 홍짜장 길동점 점주 최혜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매출 4억 9천만 원 홍짜장 안산 그랑시티 자이점 점주 홍선미라고 합니다.
예, 제가 홍짜장 운영한 거는 한 10년 정도 돼가고요. 그 전에는 가전대리점을 했었는데요. 주변에 뭐 대형 마트라든가 홈쇼핑 이런 게 많이 생겨서 매출도 계속 줄어들고 해서 아주 많이 힘들었어요. 제가 요리 실력이 뛰어났던 게 아니라서 다양한 메뉴를 하는 것보다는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메뉴 몇 가지를 골라서 음식 퀄리티에 집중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족들 때문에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창업을 꿈꿔왔던 것 같아요. 창업이라는 게 사실 새로운 도전이니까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고 창업 비용이 또 한두 푼도 아니고, 그때는 여유 자금도 많지 않다 보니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를 두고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카페 창업을 생각했었는데 이 한 집 걸러 한 집 카페가 있다 보니 경쟁력이 조금 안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집 근처에 있는 홍짜장을 알게 되어서 매장에 방문해서 먹어봤는데 첫 느낌이 딱 이거였어요. 그래, 이게 중국집이지. 가격 싸고 빨리 나오고 맛도 괜찮고 우리가 중국집을 가는 본연의 이유에 충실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본사에 가맹 문의를 해봤더니 창업 비용도 다른 데보다 저렴하고 수익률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홍짜장을 선택하게 됐죠.
예, 단골이죠 뭐. 계속 찾아와 주시는 분들, 여기 직장인들이 많아서 뭐 하루에도 뭐 두 번, 세 번도 오시는데 그분들이 뭐 가시면서 올 때마다 맛있게 잘 먹고 간다, 그런 고마운 분들이 계시니 아무래도 음식 맛이나 양이 전과 달라지지 않게 제가 더 신경 쓰고 비결이라면 그런 게 비결인 것 같습니다.
처음 창업할 때 배운 것들이 매뉴얼화돼서 자연스럽고 어렵지 않게 된 것, 본사 슈퍼바이저께서 꾸준히 오셔가지고 큰일이든 작은 일이든 어려운 점을 잘 도와주시고 피드백해 주시니까 아무래도 고객 서비스에 신경을 더 쓸 수 있도록 해주신 게 매장을 오랫동안 운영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항상 좋은 식재료를 쓰고 식당 위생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항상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당연한 거지만 출퇴근하면서 늘 먼저 가게 밖을 청소하고 배달이 많으니까 포장할 때도 용기에 이물질이 있나 확인하고 음식 담고 고객들한테도 저희 이렇게까지 해요 라고 말하지 않는 부분들도 행동과 실천으로 보여주려고 노력해온 게 비결이 아닐까 싶어요.
처음이랑 가장 크게 달라진 거는 아무래도 홀에서 키오스크 셀프 결제 시스템 도입을 하고 좀 손님들도 이렇게 뭐 주문 실수도 별로 없고 뭐 인건비라든가 뭐 이런 게 좀 적게 들어가니까 매장 운영이 예전보다 효율적으로 바뀌게 돼서 매출 이익이 많이 올랐죠.
배달 시행으로 인해서 배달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처음에는 홀 전문 매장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시행을 하다 보니 처음에는 어려운 점이 많았는데 어려운 시기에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올해로 홍짜장도 15년 정도 되었잖아요. 전국의 매장 수도 꽤 되고요. 매장에 처음 오시는 고객님들도 완전 첫 방문이 아니라 다른 지점에 이미 가보신 분들도 많아서 믿고 방문해 주시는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먼저 홍짜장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첫 화면에 크게 실시간 반영 판매량이 나오는데 가끔 보고 있으면 아, 그래도 홍짜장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구나 이렇게 느껴져서 매장 운영하는데 뭔가 큰 힘이 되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예비 창업자분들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홍짜장 창업을 적극 권유하고 싶습니다. 꾸준하게 오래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점주가 주방일과 홀 서비스를 다 관리할 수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고객의 입장에서 내 가게를 바라보려 하고 기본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유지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특별하다. 화이팅!
어느 일이라도 그렇겠지만 창업처럼 새로운 도전을 결정하신 분들은 준비해야 될 것이 참 많을 겁니다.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잘 모를 수도 있고 저 또한 그랬기 때문에 초보자도 비교적 쉽게 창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홍짜장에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홍짜장이라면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고 충분히 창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